발목을 접질리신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단 한 가지, 발목을 접질렸다면 도대체 어떤 경우엔 꼭 병원에 가야 되느냐, 이 질문 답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. 발목 염좌, 쉬운 말로 발목 접질린 거죠. 살면서 발목 한 번도 접질려 보지 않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하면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만큼 인간에게 있어 가장 흔한 관절 외상이라 봐도 무방하죠. 그런데 말이죠, 그만큼 흔하다 보니 발목 좀 삔 게 뭐가 대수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시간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고 대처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누구나 발목은 접질 수 있잖아 하면서 며칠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고 기다리실 때가 많죠. 물론 아주 경도의 발목 염좌의 경우는 잘 쉬기만 해도 좋아집니다. 큰 후유증 없이 말이죠. 그런데 문제는 발목 인대가 손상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, 때론 뼈에 실금이 살짝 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께서는 괜찮아지겠지 하고 병원을 찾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. 좀 아프긴 해도 뭐 걸을만 하니까. 또 최근 일이나 학업이 바쁘시다 보니 병원을 찾지 못하시는 거죠. 자가치료로 파스 정도 붙이면서 버티시는 겁니다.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. 그렇게 병원을 찾지 않고 방치할 경우 인대 손상이 만성화되어 만성적으로 덜렁거리는 불안정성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리고 실금 정도의 골절이 발견되지 못하고 적절히 치료받지 못할 경우 더 심각한 골절로 진행하거나 후유증을 남길 수 있다. 이게 문제인 겁니다. 그럼 우리는 이를 최대한 예방하기 위해서 발목을 처음 접질렸을 때 적절한 처치를 잘 받아야 되겠죠. 그리고 적절한 처치라는 것은 하나의 조건이 붙습니다. 늦지 않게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것은 한 가지가 될 것 같아요. 발목을 접질렸다면 도대체 어떤 경우엔 꼭 병원에 가야 되느냐, 이거죠. 저는 환자분들께서 가장 애매하게 생각하시는 상황을 중심으로 설명드릴 겁니다. 너무 명확하게 심각한 경우는 당연히 병원에 알아서 빨리 가실 테니까요. 예를 들어 발목을 접질리고 다친 뒤 이렇게 발목의 바깥쪽이 퉁퉁 부어있고 발목 바깥쪽이 이렇게 시퍼렇게 멍이 든 상황이라면 당연히 병원에 가시겠죠. 만약 이런데도 아직 병원에 안 가셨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병원에 가보십시오. 부종과 멍이 이렇게 심하게 발생했다는 건 결국 안에서 피가 엄청 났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피가 났다는 건 뭔가 찢어지거나 부러지는 손상이 생겼다는 거죠. 당연히 병원에서 검사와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. 그럼 애매한 경우가 어떤 경우냐? 발목이 막 붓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그런데 걸을 때 발목 바깥쪽이 꽤 아프긴 합니다. 근데 또 못 걸을 정도는 아니에요. 당장 바쁘시고 근무는 해야 되고 또는 학교에 꼭 가야 되고 하다 보니 병원을 갈까 말까 애매합니다. 이럴 땐 여러분, 지금부터 제가 짚어드릴 세 가지 포인트 즉 발목과 발의 세 군데를 직접 눌러보세요. 겁이 나신다면 가까운 가족 또는 친구에게 부탁해서 눌러달라 하십시오. 그리고 이 세 군데 중 어느 한 곳이 눌렀을 때 명확하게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땐 정형외과에 꼭 방문하셔야 됩니다. 자, 1번 포인트 바로 이곳입니다. 발목의 바깥쪽 복숭아뼈에서 앞쪽으로 그리고 약간 아래쪽으로 향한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. 일정 라인이라고 보셔도 되고요. 이 라인을 따라서 눌러보신다 생각하셔도 돼요. 만약 여러분께서 이곳을 눌렀을 때 아프셨다면 여러분은 전거비인대라고 하는 인대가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거비인대는 발목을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인대이자 가장 흔하게 손상되는 인대입니다. 앞서 설명드린 발목 불안정성을 만드는 가장 큰 지분, 바로 이 친구가 차지하죠. 다시 한번 바로 이 라인입니다. 꼭 눌러보셔서 체크하세요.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구조물이 바로 이 전거비인대니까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. 두 번째 포인트, 바로 이 바깥쪽 복숭아뼈입니다. 바깥쪽 복숭아뼈의 가장 아랫부분부터 점차 위로 올라가면서 꼼꼼하게 눌러보셔야 돼요. 바깥쪽 복숭아뼈는 비골이라고 부르는 뼈의 아래 말단입니다. 그리고 발목을 다치거나 접질렸을 때 가장 많이 골절되는 뼈가 바로 이 바깥쪽 복숭아뼈예요. 때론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부러지기도 하고 때론 아래쪽 뼈 끝만 조그만한 조각으로 부러지기도 합니다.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. 에이, 뼈가 부러졌는데 내가 이렇게 걸어다니고 할 수 있겠어? 에이, 무슨 말도 안 되지. 그런데 실제 드물지 않게 뼈가 부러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걸어서 병원에 들어오시는 분들 있습니다. 통증은 꽤 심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비골은 체중을 메인으로 받아내는 뼈, 요 경골이라고 하는 뼈는 아니기 때문에 보행이 가능할 때가 꽤 있습니다. 그러니 꼼꼼히 눌러보시고 바깥쪽 복숭아뼈에 확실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정형외과 병원에서 엑스레이 정도는 최소한 찍어보셔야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발의 바깥쪽 라인을 눌러보시다 보면 중앙에 가장 뼈가 도드라지게 만져지는 부위가 있습니다. 바로 이 부위인데요. 이곳은 다섯 번째 중족골이라고 하는 뼈의 가장 상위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 뼈가 또 발목을 다쳤을 때 잘 골절되는 뼈예요. 그런데 신기한 것이 이 뼈도 부러졌다고 해서 환자분께서 아예 못 걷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꽤 아프긴 해도 보통은 보행이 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 며칠 일하시고 할 일 다 하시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 꽤 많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복숭아뼈와 요 다섯 번째 중족골은 부러진 직후 깁스 조치를 잘 받으시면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. 그런데 만약 다친 뒤에 적절한 보호 조치 없이 계속 걸어 다니신다면 부러진 뼈가 점점 더 어긋날 수 있는데요. 그러면 애초에 치료를 잘 했으면 수술 없이도 잘 나을 것을 병원에 늦게 오시는 바람에 수술로 뼈를 맞추고 고정해야 될 수 있습니다. 환자분 입장에선 정말 답답한 상황이죠. 그러니 방금 말씀드린 바깥쪽 복숭아뼈와 다섯 번째 중족골 부위 꼭 한번 눌러보시길 바랍니다. 이번 시간 발목을 접질렸을 때 꼭 확인해 봐야 될 세 가지 포인트 짚어드렸으니 발목을 접질리고 다치셨다면 꼭 한번 눌러보시고요. 눌러봤을 때 확실히 아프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정형외과에 꼭 방문하셔야 됩니다. 물론 다른 곳들, 예를 들어 종비인대, 전하경비인대, 발목 삼각인대 등 또 다른 중요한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께서 직접 그걸 다 감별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일단 앞서 말씀드린 포인트와 그 관련 증상을 기억해 놓으시고 나머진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그 진단과 치료를 맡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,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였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